자, 우리가 이제 5.2, 30도, 45도, 60도의 삼각비의 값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볼 예정인데요. 이 내용은요, 일단은 우리가 약간은 좀 특정한 값들에, 뭐, 누군가들은 특수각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어쨌든 어떤 특정한 각들에 대해서 삼각비를 우리가 조금 공부해 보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봅시다. 생각열기입니다. 아, 직각 이등분 삼각형 모양의 타일이고요. 하경아, 오늘 배운 삼각비 재밌었지? 아, 진짜 좋은 말이죠? 아, 좋은데요? 아, 보니까 또, 어, 재밌었어. 네, 너무 재밌었죠. 자, 그래서, 아, 여기 직각삼각형 모양의 타일이 있다. 그러니까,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대각선으로 잘라, 반으로 잘라, 뭐, 만들었네? 그런 거죠. 그러면, 이 예각의 삼각비 값은 얼마일까? 라는 게 이 두 학생의 궁금증입니다. 그러니까 아, 참 바람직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고 일상생활에서 딱 봤을 때 타일 같은 거 보면은 삼각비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자, 각 A의 크기를 구해보자. 자, 각 A의 크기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지금 사실 정사각형을 잘랐다고 했으니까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을 겁니다. 그럼 나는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45도, 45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우리가 이미 여기 45도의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거랑 굉장히 관련이 있는 내용이겠죠. 자, ABC에서 AC와 BC를 각각 1이라고 할 때 변 AB의 길이, 그죠? 여기 루트 2가 되겠죠? 왜 내가 X라고 되면 X의 제곱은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라서요. 그래서 AB의 길이는 루트 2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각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1, 1, 루트 2, 소위 말하는 1대 1대 루트 2라는 이 비율, 길이의 비 굉장히 중요합니다. 45도일 땐 1대 1대 루트 2, 물론 여기서 뭐 루트 2대 1대 1 뭐 이런 식으로 보기도 하지만요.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1대 1대 루트 2라고 좀 많이 표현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만약에 아, 이 문제는 우리가 1대 1대 루트 2를 이용해서 풉시다 하면은 아, 45도에 대한 어떤 길이의 비, 직각삼각형에서 한 예각의 크기가 45도, 그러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의 길이의 비를 이용하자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쓸 겁니다, 앞으로. 자, 아무튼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사인 45도는요. 여기 빗변분의 마주보는 변 루트 2분의 1이고요. 코사인 45도도 루트 2분의 여기 1. 탄젠트 45도는 1분의 1이라서 그냥 1입니다. 정리해보면요. 바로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는 그냥 선생님이 좀 설명해 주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우리가 좀 정리를 살짝 해보면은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현재 1, 1, 이게 루트 2란 거 알았고요. 이게 45도란 거 알아서요. 사인 45도는요. 루트 2분의 1이고요. 2분의 루트 2. 코사인 45도도 루트 2분의 1이어서 2분의 루트 2. 마지막으로 탄젠트 45도가 1입니다. 라는 것을 알았는데요. 우리가 60도, 30도, 우리가 사실 단원명을 보면 30, 45도, 60도에 대한 삼각비인데요. 60도에 대한 삼각비와 30도에 대한 삼각비는 한 번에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삼각형이 있다 해봅시다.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정삼각형 같지가 않나요? 좀 한번 좀 더 정확히 그리고 싶은데 좀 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좀 잘 그려보자. 아까보다 좀 더 그럴듯해졌죠? 자, 이런 정사각형이 있다 해봅시다. 정삼각형의 한 변의, 한 각의 크기, 내 각의 크기, 뭐, 내 각의 크기는 60도입니다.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다고 했을 때요. 내가 한 변의 길이를 예를 들어서 1이라고 하면요. 여기는 2분의 1이 됩니다. 그쵸? 절반이니까. 근데 우리 분수 나오는 게 참 불편하다. 그죠? 그래서 사실은 한 변의 크기를 2라고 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 그럼 여기가 1이 되니까. 자, 그럼 내가 여기를 30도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이 삼각형을 따로 떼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60도, 30도, A, B, 그래서 그냥 여기 C라고 할게요. 여기가 C였지만 얘 무시하고 2가 되고 1이 되더라. 그럼 내가 여기를 X라고 하면요. 사실 루트 3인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1, 2 제곱해서 4, 1이니까 제곱해서 4 더한 게 4 나오려면 3이어야겠죠. X의 제곱이. X는 루트 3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많이 쓰는 길이의 비입니다. 1대 루트 3대 2. 쌤이 많이 쓸 건데요. 앞으로 1대 루트 3대 2로 풀면 되겠네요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아, 이 60도 30도에 대한 어떤 삼각형을 얘기하고 있구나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삼각비를 좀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이 위로 갑시다. 옆이랑 뭐야. 위로 한번 갑시다. 오호. 자, 여기도 그냥 바로 그냥 루트 3으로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60도부터 볼까요? 사인 60도는 빗변분의 60도랑 마주보는 거 루트 3이 되겠죠. 코사인 60도는 빗변분의 밑변의 길이 2분의 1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탄젠트 60도는요. 그러니까 만나는 거 마주보는 거 1분의 루트 3이어서요. 루트 3이 됩니다. 자, 사인 30도 봅시다. 사인 30도, 여기가 30도네요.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하는 이 부분은 30도입니다. 자, 그러면은 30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사인 30도는 빗변분의 마주보는 거 1. 코사인 30도는 빗변분의 이번에는 만나는 거 루트 3이겠네요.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3분의 루트 3 이렇게 써도 되고요. 자, 어쨌든 우리가 30도, 60도, 45도에 대한 삼각비가 이런 식으로 실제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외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이걸 단순히 내가 이거 외워야겠다 하고 외우는 것보다는요. 우리가 조금은 많이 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더라. 이런 식으로 좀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외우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걸 단순히 외운다기보다는 문제를 많이 풀면서 외워줘야 됩니다. 자, 보죠. 이게 설명한 내용은 사실 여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해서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는 겁니다. 여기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사실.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사인 30도, 여기 이미 그림이 잘 그려져 있네요. 사인 30도는 2분의 마주보는 거 1. 코사인 30, 아, 사인 45도는 여기서 볼 수 있겠네요. 루트 2분의 1이나 2분의 루트 2.
사인 60도 여기서 2분의 루트 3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다. 여기 있는 표를 여러분들이 다 한 번씩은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여담을 좀 얘기하자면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수학이란 걸 참 신기하다. 이게 참 신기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요. 그중 한 개가 사실 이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참 신기한데 여기가 어떻게 1, 2, 3으로 끊기는지 모르겠어요. 1, 2, 3이네? 3, 2, 1이네? 이런 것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1, 2, 3으로 끊겼을까? 이런 생각하다 보면요. 좀 신기할 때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제 문제들을 좀 풀 건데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요. 사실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자, 코사인 45도. 자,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항상 45도? 1대 1대 루트 2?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코사인이니까. 그죠? 사인 30도? 사인 30도? 1대 루트 3대 2? 2분의 1? 그러니까 뭐 머릿속으로 떠올려도 되고요. 나중 가면요, 사실은 그냥 나옵니다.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고요. 탄젠트 60도 루트 3입니다. 그래서 2분의 루트 6입니다. 라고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사인 45도 루트 2분의 1이니까 2분의 루트 2고요. 탄젠트 60도, 60도니까 1분의 루트 3, 루트 3이네요. 이런 식으로 푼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풀면은 이런 과정이 다 생략이 좀 되더라. 죄송합니다. 목말랐어요. 자, 문제 1번입니다. 자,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 괜찮아요. 잘 모르겠으면은 일단 한번 떠오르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잘 모르는 게 있으면은 그림을 떠올려 보세요. 30도? 1대 루트 3대 2? 30 코사인 30, 2분의 루트 3이구나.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더하기 루트 2구나. 이런 식으로. 루트 3 더하기 루트 2요? 그죠? 여기 루트 3, 뭐야. 1대1, 45도는 우리가 1대1대 루트 2잖아요, 사실은. 1, 1 루트 2. 근데 직각입니다, 다 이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인 45도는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30도, 60도가 좀 헷갈립니다. 코사인, 사인. 45도는 오히려 다들 좀 괜찮아 하던데.
얘는 2분의 루트 3 빼기 1입니다. 왜요? 자, 사인 60도. 여기서 한번 봐야겠죠? 2분의 루트 3. 탄젠 45도, 1분의 1. 이런 식으로. 이대로 끝내도 되나요? 뭐 끝내도 되죠. 뭐 더 이상 간단히 못하잖아요. 자, 코사인 45도. 자, 2분의 루트 2고요. 코사인 60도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4분의 루트 2가 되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탄젠트 60도 루트 3이고요. 탄젠트 30도 루트 3분의 1인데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어서요. 3이네요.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게 좀 어렵다 하면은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풀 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빨리빨리 내가 이거를 끄집어낼 수 꺼낼 수 있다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요, 수학에서는. 그래서 좀 여러분들 연습을 충분히 하기를 추천합니다. 자, AC와 BC의 길이를 구해보자. 자, 60도네, 60도네, 60도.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코사인 60도는 6분의 AC가 돼서요. 근데 얘가 2분의 1이었죠, 사실은. 그러면은 AC는 3이 됩니다. 3이 되고요. 1대 루트 3대 2니까 사실 3 루트 3이겠네. 아니, 2가 6이 된 거잖아요. 그럼 1은 3이 돼야겠죠. 루트 3은 3 루트 3이 될 거고, 1대 루트 3대 2를 보면, 이용하면은 사실은 뭐 금방 풀리죠. 이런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45도? 사인 45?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요. 1대 1대 루트 2라고요. 그러면 x 루트 2가 4라고요. 그럼 x는 여기 2 루트 2가 되겠네요. 2 루트 2. 루트 2분의 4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1대 1대 루트 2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고요. 자, 1대 루트 3대 2인데 여기가 2 루트 3이에요. 그러면 2가 될 거고 4가 되겠죠. 1대 루트 3대 2니까. 물론 이거 뭐야? 이렇게 대충 풀어도 돼요? 아, 괜찮죠. 만약에 난 이게 좀 찝찝합니다 하면은 여기서 그냥 사인 45도는 4분의 x가 될 거고요. 얘는 2분의 루트 2. 그러면은 x는 2 루트 2. 이런 식으로 풀어도 괜찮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 선생님이 말하는 게 정답이 아니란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선생님은 이 방법이 빨랐어요. 1대 1대 루트 2. 여기도 마찬가지야. 2 루트 3? 이제 좀 어렵지 사실은. 그럼 여기가 60도니까 90도? 30도에 대한 어떤 삼각비, 삼각비를 이용하려니까 사인 하려니까 빗변을 모르네? 코사인도 모르고 탄젠트로 가야겠네? 탄젠트 30도?
2루트 3분의 y인데 루트 3분의 1이네. 그럼 y는 2. 이런 식으로 푸는 건 나는 개인적으로 좀 느린 것 같긴 합니다. 이 속도가. 그래서 1대 루트 3, 2루트 3? 2네 2. 뭐 이런 식으로 좀 가는 것이 더 빠르지 않을까 생각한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난 이게 좀 더 좋아요. 이걸로 뭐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은 그게 좋은 겁니다. 자, 마지막 의사소통인데요. 자, 탄젠트 A인 직각삼각형을 그리려고 한다. 모두 합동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추가돼야 될까요? 라는 겁니다. 자, 탄젠트 A가 1인 직각삼각형이란 건요. A가 있을 때 여기랑 여기가 같다는 거겠죠? 마주보는 거, 만나는 거. 다시 말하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어떤 조건이 추가돼야 될까? 이런 것도 있겠지만 누군가 좀 더 크게 그릴 수도 있을 거고 누군가 작게 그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 빗변이든 어떤 변이든 한 변의 길이, 그러니까 변의 길이에 대한 조건이 추가되면 합동이 될 수밖에 없겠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많이 공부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설명할 게 많이 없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이거를 좀 생각해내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요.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되고, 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